분이 또 중간에 또 한 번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아까 아, 체육대회를 하다 보니까 한 사십 분이 릴레이가 돼버렸어. 아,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춘사 품바 공연은요 그냥 유튜브로 보시오. <laughs> 한번 할까? 한번 해놔도 <laughs> 영양가가 없어가지고 세상에 이 학교 오면 세상에 페이는 조금밖에 못 줘도 세상에 있잖아요. 티비 겁나게 나온다고 소문났더라고. 근데 씨부라고 티비 이만 원밖에 안 나와가지고 <laughs> 아이 미안해 미안해 그냥 해본 소리야. 그냥 해본 소리. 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바로 이제 노래자랑을 시작을 하는데 하나 하라고 꼭 하나 할까 오빠? 내가 동생 같은데 앞만 봐도 <laughs> 죽겠네. 자, 그러면은 자 그럽시다. 하나 합시다. 까짓 것 네, 하나만 하고 시작을 할게요. 네, 저도 지금 저 어디야 아, 안정리 한미축제에서요 한 타임을 뛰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목구멍이 사실 많이 안 좋아요. 자, 그래도 자 다른 사람들은요 전부 다 여기서 해주잖아. 어? 개 같은 년이 저 뒤에 가서 놀고 자빠졌네. 씨부라년이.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셔. 가자. 더워 죽겠네. 좋다. 나는 근기가 원래 이 밑에 내려가세요. 이 밑에 내려가야지 뭐만 생겨도 잘생기더라고. 좋다. 얼씨구. 아싸. 얼씨구나. 좋다. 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어떤 사람이 잘도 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좋다. 에헤이야 에헤이야. 내가 진짜 여잔지 착각하네. 입맛 다시네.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으로. 씨발 더워서 그려. 왜 그려? 잘 되라고 막 이 오빠가 베끼려고 해가지고 내가 스스로 받은 거야 그냥. 부탁하지 그랬어. 박수 치면서 씨발 더워서 가려워 죽겠네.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인복을 하나. 자, 박수 치면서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디 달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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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제만 만져 서비스 지렁 지렁 말고 이린다 했어. 박수 치면서 얼씨구나. 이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고. 오메 이거 색깔이 노란색이야. 얕보지 마라. 누나는 진짜 만져도 돼. 오만 원은 만져도 진짜 쥐구멍에 볕들라 있단다. 좋다. 얼씨구 얼씨구. 야, 이만 원은 이만 원은 여기야 여기. 얼씨구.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할아버지, 어머나 웬일이야. 나가실 때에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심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소. 저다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디 이 변태가 남자야 이놈아. 두드려라 그러면 저 위에 왜 저래? 눈깔이 다 저기가 있어가지고 쳐다보니까 나보다 인기가 더 많네. 팍팍 벗어 대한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멍에 볕들라 있단다. 상팔자. 야, 그래도 박수라도 많이 나오니까 좋네. 기분이 좋네. 아, 어머 어머. 네? 이 오빠 나한테 와가지고 뭐랬는지 알아요? 너한테 돈 주면, 돈 주면 노 나갔냐? <laughs> 그럼 노 나갔지. 줘. <laughs> 야, 이 진짜 있잖아요. 저도 이 초등학교를 저는요 서울 양천구에서 다녔습니다. 진짜 아, 명문 고등학교 또 백암고등학교 일 회 졸업생이에요. 아, 목동 팔 군, 아, 저 목동 팔 학군. 근데 학교가 정말 명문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도 명품들이 많네. <laughs> 자, 야, 정말 잘하시네. 자, 그래서 아이고 어디 갔냐. 아, 자, 바로 그냥 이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아, 제가 공연을 시작하기 시작하, 시작을 하면은요, 저는 마이크를 한번 잡으면 춘사 품바라고 쳐봐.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세 시간을 갖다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배꼽 잡고 뒤집어지게 해줄 자신이 있지만, 왜냐하면 시간 관계상, 시간 관계상 바로 노래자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